자, 반갑습니다. 코인 최 대표입니다. 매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데요. 현재 오십사 퍼센트 달성 완료했습니다. 네, 쭉 보시면 네, 일억 만드는, 어, 요 계정에서는 현재 오천사백만 원, 오십사 퍼센트 절반을 좀 넘게 달성을 했죠. 코인 같은 경우는 아무 노력을 안 해도 그 사람을 경제적으로 돈에서 어, 구원을 시켜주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새 코인 구원 시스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 쪽으로도 월 이천 가기는 정말 빠르지만 뭐 한 달이면 가능하지만 코인 사스 쪽으로는 더 빠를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올바른 에이피아이, 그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 그걸 누구나 백 퍼센트 자동화 따라만 하면 되기 때문에 누구나 빠르게 돈에서 구원받는 게, 어, 가능한 시스템이죠. 왜냐? 에이아이 사스도 있고 코인 사스도 있으면 여러분이 원하는 시스템 하나 고르면 되니까 더 좋죠. 그래서 저번에 올렸던 인증에서는 삼십 퍼센트 달성을 완료했었는데 지금 오십사 퍼센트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올해 목표는 일억 계좌를 한 다섯 개 정도 만들어서, 어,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뭐 실시간으로 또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근에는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crypto trading 시스템, 네, 요런 시스템 있죠. 예, 그래서 시월에는 이런 책도 출간을, 어, 할 예정이고요. 음, 코인 구원자 최 대표로 채널, 어, 지금 보고 계시는 채널 및 출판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서 buy를 하고 여기서 셀 하게 되면, 어, 한 천만 원 정도로 만약에 하면 오백 정도는 쉽게 벌 수 있습니다. 뭐 종잣돈이 한 뭐 오백이다, 어, 좀 소액이다. 그럼 하루 만에 이백오십만 원을 버는 거겠죠. 이렇게 한 달에 몇 번 반복을 하면, 어, 실제로 한 달에 천만 원, 어, 버는 것이 가능합니다. 네, 굉장히 보수적으로 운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buy, sell, 어, 여기서 buy, sell 이렇게 해주면은 buy, sell, 여기서 buy, sell 이렇게 해주면은 정말, 음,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을 최소한 돈에서 경제적으로는 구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은 사람들에게 돈이란 욕망의 대상이자 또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으로 가장 고통스러운 게 돈이 없는 고통이거든요. 그래서 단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 싶다는 어, 저희 사명, 네, 이것을 하루하루 이루어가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여기 카페에 오시면은 경제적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에이아이 시스템, 네, 사이트를 운영을 해서 월 이천 버는 방법도 알려드리고, 코인 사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고 안정적으로 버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구원자 최 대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